디마. 음식 food up 할게요.
아, 음식 잠깐만.
예.
앞에 디마 했어요, 애들.
네네.
옵차 캐나요?
어차피
옵차 키세요. 옵차 키세요. 옵차 키세요. 옵차 키세요. 카리나님, 카리나님 이거 fake 한번 들어갈게요.
네.
지금 저쪽 안 shallow로 3, 2, 1.
Wow.
오케이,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유니님 녹았어요?
West 쪽으로, west 쪽으로.
Defending die.
5, 4, 3, 2, 1. Back, back, back. East로 back, east로 back, east로 back, east로 back, east로 back. 제 쪽에 주디 깔고 assassin 돌리세요. Assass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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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sassin. 바로 볼 거예요.
있어요. 해노저 있어요. 해노저 있어요.
East 쪽, 여기 안쪽, 안쪽. 들어오세요. 더 오세요. 더 walking, walking 오세요. Walking 오세요. 오세요. South west 쪽, 그아 있는 쪽. 5, 4, 3, 2, 1. 이거라도. 대장간이. 다시 back, east로 back, east로 back. 저항 드세요. 저항, 저항 미리 드세요. 미리 드세요. 미리 드세요. East로 back, east로 back. Assassin 돌리세요. Assassin 돌리세요.
해노저 on.
West로 walking, west로 walking. 오세요. 더 오세요. 저인데까지 오세요. 저인데까지 오세요.
해노저 on.
오케이. 저인데까지 오세요. 오세요. 바로 볼 거예요. 저 보세요. 여기 안쪽 있는 애들. 3, 2, 1. 안 됐으면 east로, east로, east로. 여기, 여기 주디, 주디. 여기 heal 한 번만. 디펜, 디펜, 디펜. 주디 쪽에서 heal. East로, east로 walking. East로 walking. Assassin 돌릴게요.
해노저 on.
Assassin 돌릴게요. 해노저 한번 딥, 그거, fake 들어갈게요. 그쪽 안쪽으로. 5, 4, 3, 2, 1. 이거 fake예요, fake. 다시 south, south 쪽으로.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위쪽, 위쪽. 5, 4, 3, 2, 1.
1턴이에요?
East로, east로.
이제 쟤네 턴.
East로, east로.
들어와요.
바로 드세요. 저항 드세요.
가나이?
오케이. East로 쭉. East로 쭉 빼세요. 쭉. 쭉 빼세요. 쭉.
몽골이 저희 딜.